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함으로 삼월 이십오일 속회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도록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삼백육십일 장 기도하는 시간 삼백육십일 장 찬양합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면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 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구하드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속에 기쁨 충만하네. 아멘.
할렐루야. 찬양받으시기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속회 예배를 영상으로 드리게 하시고 찬양과 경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들의 마음을 감찰하시고 신령과 진정으로 드리는 예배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들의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로 인해 나도 모르게 주변에 피해가 갈까 하는 두려운 마음으로 인하여 자기 자신들의 소견에 따라 행동하는 우리들의 모습들을 회개하기 원합니다. 이 시기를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통찰력을 주셔서 나 자신과 가정과 이웃을 위해 기도하는 속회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과 기도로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작은 새와 꽃들도 주님이 입히시거든 하물며 아들을 보내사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사랑을 우리들이 놓치지 않고 의지하오니 성령 충만으로 이 시대를 이기게 하옵소서. 말씀을 준비하신 목사님을 통해 우리들이 나아가야 할 바를 알려주시고 우리들은 순종하기 원합니다. 이 시간을 통해 드리는 우리 예배를 받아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내 것은 다 아버지의 것이요 아버지의 것은 내 것이온데 내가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나는 세상에 더 있지 아니하오나 그들은 세상에 있사옵고 나는 아버지께로 가옵나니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내가 아버지의 말씀을 그들에게 주었사오매 세상이 그들을 미워하였사오니 이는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으로 인함이니이다. 내가 비옵는 것은 그들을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니이다. 내가 세상에 속하지 아니함같이 그들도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내었고 또 그들을 위하여 내가 나를 거룩하게 하오니 이는 그들도 진리로 거룩함을 얻게 하려 함이니이다.
날씨가 고르지 못한 가운데 잘들 지내고 계신 거죠. 항상 강건하기를 원하고 우리 스스로, 우리 스스로 강건을 유지하면서 더 큰 믿음의 길을 이 사순절에 달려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예수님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위한 기도, 제자를 위한 예수님의 기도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 중에서 십삼 장에서 십칠 장까지는 예수님의 설교입니다. 이 긴 <laughs> 설교를 하는 거예요. 한 장소에서. 그런데 제일 마지막에, 마지막 장이 <laughs> 십칠 장인데 이 십칠 장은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기도, 기도로 설교를 마무리하는 것이죠. 그 기도를 크게 나누면 일 절에서 오 절까지는 예수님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다음에는 육 절에서 십구 절까지는 <laughs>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고요. 이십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는 세상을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오늘은 제자들을 위한 기도에 대한 <laughs> 내용을 간단하게 좀 몇 가지 좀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어떤 내용을 가지고 기도했는가, 어떤 기도의 제목이 있었는가, 그 문제입니다. 제일 첫 번째로는 감사의 기도, 감사의 기도. 우리 구 절 말씀, 구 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을 위하여 비옵나니 내가 비옵는 것은 세상을 위함이 아니요 내게 주신 자들을 위함이니이다. 그들은 아버지의 것이로소이다. 아멘. 여기 감사하다는 말은 없잖아요. 근데 감사하다는 그 우리 예수님의 마음을 읽을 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아버지께서 <laughs> 내게 주신 자, 그렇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자, 내게 주신 자.
그러니까 아버지의 것인데 나에게 주었던, 그러니까 다른 사람에게 선물 받았을 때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그런 감사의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그 다음에 십, 우리가 그 다음에 보게 되면, 우리가 그 내용을 쭉 보게 되면 십 절에 보게 되면 한번 따라합시다. 십 절에 보게 되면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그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나이다.
아멘. 여러분, 여기 이게 무슨 얘기예요? <laughs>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 아버지가 나에게 주신 제자들로 말미암아 내가 영광을 받았다. <laughs> 영광을 받아서 감사하다는 거죠. 그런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제자들, 정말 감사거리가, 감사거리가 넘칩니까? 잘 한번 보면은 어떤 때는 뭐 자기를 뭐 드러내다 <laughs> 내려고 하다가 사탄이라는 말도 들었잖아요. 어떤 제자는요, 그냥 거기에 그냥 막 그냥 <laughs> 벼락을 내리라고 그럴 때 예수님, 예수님께서 예, 그런 얘기를 했던 제자들도 있고요. 뭔가 그냥 출세하고자 애쓰는 자기 부모, 어머니를 모셔오는 치맛바람 날리기도 했고, 베드로가 뭐였습니까? 예수님 부인하잖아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잖아요. 여러분, 이런 제자들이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나이다 하고 십 절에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고 있는 날 동안에 때로는 항상 우리 입에서 자꾸 불평할 수 있잖아요. <laughs> 나는 저 사람 때문에, 아내 때문에, 내 남편 때문에, 자식 때문에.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정말 안타까운 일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그들로 인하여 아버지께 영광 돌렸다라고 하는 그런 자세를 가지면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때로는 남편의 그 이해하지 못할 일로 인해서 오히려 주께 영광을 돌리는 이런 마음을 가지면 우리가 뭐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감사할 수 있다. 감사기도. 두 번째로는요, 어떤 기도했는가? 두 번째 기도는 보존과 하나됨의 기도. 보존과 하나됨의 기도. 십일 절 하반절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뭐하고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여기 보존, 보호해달라고, 보호, 보호를 기도하는 거죠. 그들을 보호해 주십시오. 그리고 그들이 하나 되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여러분들에게 이 땅에 살고 있는 날 동안 내가 보호받는 것, 보존받는 것 얼마나 귀한 마음의 든든함입니까? 예수님께서는 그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들 아버지, 저들을 보호해 주세요. 그리고 저들이 뭐하게 해달라고요? 하나 되게 하옵소서. 하나 되게 하옵소서. 아마 이 하나 되게 하는 모든 일들은 우리의 숙제가 아니겠습니까? 때로는 내 나에게 있는 마음을 봐도 마음이 하나가 되지 못해서 고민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때로는 자기 어떤 한쪽 마음이 미운 거죠. 내가 왜 그럴까 하고 안절부절 못하는 경우를 많이 보잖아요. 이런 것처럼 우리가 이 하나가 되는 일이 얼마나 중요한 건가. 그런데 더군, 더구나 나 아닌 다른 사람과 함께 하나가 된다는 거, 이거 참으로 어려운 일이에요. 그런데 이 하나 되는 비결을 바울 사도는 우리가 예수님의 마음을 얘기하면서 이제 빌립보서 이 장 일 절과 사 절에 보게 되면 우리가 믿는 사람이 하나 되는 비결이 뭘까? 그 중에 하나가 이겁니다. 겸손한 거예요. 나를 참 겸손히, 나를 겸손, 낮추는 거죠. 응? 그리고 남을 낮게 여기는 거예요. 내 일을 열심히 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일도 돌보아 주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을 기쁘게 하는, 어떻게 말한다면 공동체, 가정에서 아부, 아비를 기쁘게 할 때, 교회에서 목사를 기쁘게 할 때, 여러분 이런 것들이 뭐가 되느냐면 그것이 하나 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이런 가정에서도 부모를 기쁘게 하는 마음으로 하나가 되잖아요. 그런 것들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 되는 비결이에요. 우리 예수님의 기도는 저들을 보호해 주시고 저들이 하나 되게 하옵소서, 이런 기도겠습니다. 세 번째로는요, 유다에 대한 경고인데 십이 절, 십이 절에 보게 되면 한번 십이 절 같이 한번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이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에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고 지키었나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이는 성경을 응하게 함이니이다.
그 중에 하나도 멸망하지 않고 다만 멸망의 자식뿐이오니. <clears throat> 여기 다 멸망하지 않고 <laughs> 멸망한, 한, 멸망하는 사람, 한 사람 있다고 말하고 있잖아요.
아멘.
누구예요? 가룟 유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아마 유다가 그 기도를 듣고 있으면 유다의 회개를 촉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모든 것이 성경이 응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면서 뭘 말하냐면 우리가 어떻습니까? 잘못을 회개를 촉구하고 성경에 응하는 일, 하나님의 성경에 성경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 일들을 위해서 기도한 걸 보게 됩니다. 다음 네 번째로는요, 이렇게 말합니다. 십삼 절에 있는 말씀 읽습니다.
지금 내가 아버지께로 가오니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옵는 것은 그들로 내 기쁨을 그들 안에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니이다. 뭐예요? 뭘 위해서 기쁨을 기도하는 거예요? 아버지, 나의 기쁨이 제자들에게 <laughs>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게 참 귀한 거잖아요. 부모님들도 보면은 부모가 기쁘면 여러분 자녀들이 부모, 자기 부모같이 <laughs> 기쁨을 갖기를 원하잖아요. 여러분 정말 내가 기쁨이 어떻습니까? 여러분 내 친구들도 함께 기뻐하기를 원하잖아요. 예수님은 지금 그걸 말씀하고 있어요. 나의 <laughs> 기쁨, 나의 기쁨, 응? 내 기쁨을 그들이 충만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기쁨으로 <laughs> 충만하게 하옵소서. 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항상 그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기도할 때마다 예수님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고, 예수님의 기쁨이 나의 기쁨이 되고, 예수님의 관심이 나의 관심이 되는 일을 위해서 항상 우리가 기도해야 된다 그 말입니다. 다음에는요, 여러분 십오 절에 보게 되면 악에 빠지지 않도록, 악에 빠지지 않도록, 다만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원함, 원해 위함이니이다. 악에 빠지지 않도록 위해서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 악에 빠지지 않게 기도한다는 말의 의미는 무슨 의미가 포함됐느냐면, 우리는 어떤 때 보면 문제가 있을 때마다 우리는 그걸 빨리 막 그냥 도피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도피가 악한 그러한 환경에서 도피만이 상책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자리에, 그 자리에, 그 자리에서 어떻습니까? 악에 빠지지 않는 거. 이거 참 귀한 어떤 이김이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현실 도피가 아니라 현실 속에서 악에서 이기기를 바라는 예수님의 기도. 하나님, 이 악에서 이기게 해달라고, 악에게 넘어가지 아니하도록 그들을 보존해달라고 기도하는 간구를 보게 됩니다. 다음 마지막 하나는 십칠 절 말씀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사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진리, 거룩한, 거룩한 삶을 위해서. 그런데 거룩한 삶은 뭘로 가능하다고요? 아버지의 말씀, 진리, 진리로 거룩하게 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설교의 마지막을 뭘로 했다고요? <laughs> 기도. 그 기도했는데 그 기도의 주된 내용이 제자들을 위한 기도, 제자들을 위한 기도. 근데 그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보면 그 감사, 그들을 보호하시고 그들에게 하나 되게 하옵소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악에 빠지지 말게 하옵소서, 이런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런 모든 많은, 이 많은 제자를 위한 기도 가운데에서 오늘 특별히 우리가 함께 기도할 내용이 있습니다. 그것은 감사합니다. 감사. 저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았다 하는 그 말씀을 기억하세요. 여러분, 내 주변에 때로는 내가 참 어려운 사람이 있습니다. 저 사람 때문에, 저 사람 때문에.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 때문에 영광이 되었다고 <laughs> 말하고 있잖아요. 얼마나 복된 기도입니까? 그러면서 항상 아버지 이름으로 보호받고 하나가 되고 거룩한 삶을 위해서 오늘 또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복된 영천의 성도들이 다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남은 일생을 살아가는 날 동안에 감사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위해서 함께 이 시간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영광 돌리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 사순절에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생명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의 그 영광과 능력이 넘치고 인도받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시호함 십칠 장을 통해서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감당하게 됩니다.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고 <laughs> 괴롭게 했고 답답하게 했고 그런 일이 있었지만 우리 예수님의 기도는 오히려 저들이 나에게 아버지의 영광을 돌리게 했다고 감사 기도하는 내용을 보게 됩니다. 오 주님, 우리도 이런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정말 주의 뜻을 이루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때로는 내 남편으로 인하여 아내로, 아내로 인하여 자식으로 인하여 내 형제로 인하여 내가 원망과 불평하지 말고 오히려 감사가 되게 도와주시고 이끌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보호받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능력의 이름으로 내가 보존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더불어 기도하는 것은 하나님 하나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영천교회가 하나가 되길 원합니다. 큰 믿음으로 주의 이름 높임 받길 원합니다. 주의 선한 뜻을 다 이뤄나가길 원합니다. 진리로 거룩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 놀라운 말씀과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뜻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끌어 주옵소서. 성령이 함께할 줄로 믿습니다. 능력으로 인도할 줄로 믿습니다. 주의 큰 영광과 은혜로 말미암아 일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삼백육십오 장 우리 찬양 드리시면서 마음속에 근심이 있는 사람 속회 예물도 함께 봉헌하도록 하겠습니다. 삼백육십오 장입니다. <clears throat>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clears throat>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숨 쉴 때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 <clears throat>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 있을 때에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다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아멘. 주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오늘 또 이제 고난주간 앞에 놓고 부활주일을 우리가 기다리며 사랑하는 귀한 종들이 함께 한자리에 모여서 예배드릴 때에 이 자리가 성령 충만한 자리가 된 줄 믿고 감사를 드리고 말씀을 깊이를 더하게 한 자리가 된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속회 예배를 기다리는 마음을 갖게 도와주시고 사모하는 마음을 갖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오늘 예수님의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게 도와주시고 예수의 이름으로 보존받고 하나가 되게 도와주시옵시고 항상 어디 있든지 간에 감사하며 살게 하옵소서. 귀한 예물을 봉헌합니다. 주님 받으시고 이 예물의 주의 돕는 능력의 손길이 끊임없이 임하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능력과 생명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순절기를 잘 보내고 계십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을 마음에 꼭 담고 꼭 승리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에게 우리 이 교회 오셔서 이제 사역, 심방 사역을 중심으로 수고했던 윤혜정 목사님이 이십칠 일부로 해서 인사드리고 사역을 마치게 됩니다. 그래서 기도해 주시고 이십칠 일 예배 동안에는 잠깐 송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난주간이 닥쳐옵니다. 고난주간. 이 고난주간에는 특별 기도회, <laughs> 새벽 기도회가 진행이 되고 그 고난주간 새벽에 우리가 세종례도 있고 성만찬도 있습니다. 하나하나 꼭 기억하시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더 깊이 나눌 수 있는 복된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벌써 또 사월달 다가왔죠? 사월 일일은 월삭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함께 마음들을 모아서 정말 주의 이름을 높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다시 한번 고백합니다. 예수, 예수 나의 영혼의 구세주, 영원 무궁히 주님만을 나 찬양하리. 할렐루야. 우리 사랑하는 주님께 우리 더 큰 박수와 함성으로 영광 돌리십시다. 할렐루야.